그래서 그것이 이십육 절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하는 말씀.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자긍심을 갖습니다.
아멘.
그런데도 어떤 사람들은 신앙생활 하는 것에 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몇 년을 예수 믿었고 과거에 내가 예수를 어떻게 믿었었고 우리 어머니가 신앙생활을 얼마나 어떻게 했었고 우리 집안은 언제부터 예수 믿었고 우리 가족 가운데 이런 직분자도 있다라고 해요. 가만히 들어보면요, 예수 믿는 것도 자신의 공로 때문이라는 거예요. 사실은 들어보면 자신의 공로 예수 믿은 게 사실 가만히 들어보면은 자신이 예수 믿어왔기 때문에 오늘이 이르렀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의 성경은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아멘.
하나님의 부르심, 그것이 강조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 믿게 된 여러 가지 원인이나 현상 보지 말고 본질 봐야 됩니다. 본질. 고개를 들고 하늘을 보아야 합니다. 내가 걸어온 인생 발자취를 솔직하게 좀 돌아봐야 합니다. 그러면 아, 내가 구원받은 것이 나 때문이 아니었구나. 아니, 나 때문이 아니었구나. 하나님이 불러주셨던 것 때문이었구나. 그것은 거부할 수 없는 하늘의 부르심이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때 그렇게 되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자긍심이 확 올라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살다 보면요, 흔들릴 거리가 너무 많아요. 흔들릴 거리가 너무 많아. 그때마다 흔들릴 거예요. 늘 흔들리는 사람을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취했다 그러잖아요. 늘 그냥 걸어가야 되는데 가끔 흔들리는 사람은 뭐 돌뿌리에 채였나 보다 뭐 그렇게 생각하지만 가면서 규칙적으로 흔들려. 규칙적으로. 이건 취한 거예요. 여러분, 흔들릴 거리가 세상에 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때마다 흔들리고 살 겁니까? 취해서 흔들리지 않으려면 뭐냐? 하나님이 나를 부르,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지실 거예요, 또. 그러므로 좋은 일도 아이고 내가 잘해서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어려운 일도 뭐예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잠깐 본문으로 돌아가서 말씀 보고 마치겠습니다. 마쳐야겠네, 시간이. 죄송해요. 시간이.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참 그 어쩌면 그때 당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삼류, 삼류층이었어요, 분명하게. 그런데도 그 성경에 보니까 바울은 굉장한 자긍심들이 꽉꽉꽉 차 있단 말이에요. 아, 이 사회적인 것으로 우리를 재는 게 아니구나. 세상적인 기준을 가지고 우리 재는 게 아니라 우리는 예수로 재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우리를 재는 자들이구나. 여러분, 이것으로 여러분 스스로를 잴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감사합니다, 주님. 좋은 기준을 주셔서 자긍심들을 갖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 자랑하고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중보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저희 순교 영동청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서 거룩한 땅으로 계속 개발되고 관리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고, 새로 오신 이용근 청장님께서 장로님으로서 이제는 어, 음, 하고 계십니다. 이 년 동안 어, 성경대학이나 성지순례나 신앙의 큰 훈련을 통해서 다시 이제 청에 오셨는데, 하나님의 뜻, 뜻 가운데서 지혜롭게 참으로 이 청장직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계속 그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고은양 인공와우 수술을 십구 일 하게 되는데, 고은이와 고은이 엄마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홍은옥 교수님, 권사님 애연부지 개발 사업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개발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유엔본부 알렉스 바호마를 통해서 유엔본부의 기독 신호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신용대주사 이 혈액암 투병 가정이 있습니다. 이 통해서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기도해 주시고, 허성현 대표를 위해서 어, 인도네시아 동티모르 어, 선교센터 후원 사업이 잘 돕는 세력이 증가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최영수 목사님과 예나 선교사님 예, 그 사역들의 성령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 김대청 신호에도 하나님께서 역사해달라고, 신호를 통해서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이 여기에서 힘, 어, 소망을 얻고 희망을 얻을 수 있는 신호가 될 수 있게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주여 한번 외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함께하는 나라주의 주시옵소서.
특별히 준비하여 주심을 감사드리고 또한 이분들을 준비하여 주심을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신령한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떠한 것보다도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어떠한 역경과 환경 가운데에서도 항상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을 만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입을 열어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이러한 놀라운 복과 사랑을 많은 사람들은 모르고 지금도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경제청을 하나님 일찍이 세우시고 이곳에 이영근 청장님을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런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능력과 또 마음의 그들의 마음의 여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너희가 무엇보다도 첫째로 권하는 것은 임금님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때때로 그들을 바라보면서 마음의 심령 가운데 정말 흔들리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것을 잘 극복하여서 극복을 넘어서 하나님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또한 하루하루 승리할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말씀에 입각하여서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우리 이영근 청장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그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증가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맡겨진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늘로부터 내려지는 지혜와 전략을 부으시옵소서.
이영근 청장, 이영, 이영근 청장은 주님의 자녀로서 이, 이 자리에 주님께서 배치하여 주셨는데 그 목적에 맞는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은 그런 자로서 정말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그를 통해서 기도가 성나가 영성이 주님의 은혜, 주님의 계획 가운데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이 수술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 일어나는 일들을 우리가 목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감사로 하나님 앞에 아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치유의 영을 더 강력하게 하나님 증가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 일들을 통하여서 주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밖에 많은 영혼들 기도 제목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들의 어, 간구 주님께서 하나하나 다 알고, 알, 다 알고 계시오며 또한 그들의 심령도 또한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기를 간절하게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육팔공구의 에이피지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많은 논란들과 하나님 많은 의혹들이 있지만 그것이 사람의 의지나 사람의 이해 당락에 하나님 이끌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방향으로 하나님 개발되고 관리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가운데에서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에서 그들이 모두 주님을 정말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발견하고 또한 그 주님 뜻에 또한 주님을 더 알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또한 그들이 그렇게 일곱 명으로 여기 어, 일곱 명 통하여 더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유엔 본부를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그것에서 하나님 드려지는 예배를 하나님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평화가 임하는 그 아름다운 통로가 하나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 내려주시옵소서. 세상적인 물질적인 환경적인 것이 축복이 아니라 오히려 환경이 어렵더라도 그것이 축복임을 깨닫게 하시는 정말 놀라운 축복으로 주님 어,
하나님 조미경 집사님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많은 치유의 과정들과 하나님 그런 과정들 속에서 힘들고 아프지만 하나님 그것을 통해서 주님을 온전히 만나는 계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깊은 교제 가운데로 나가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들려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또한 아버지 유엔에 있는 많은 신우회가 활성화, 신우회 회원들이 있습니다.
치유의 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불편한 증세들, 암의 세력들 완전히 제거되고 회복이 될지어다.
그들을 통해서 유엔 신우회가 활성화되기를 원하옵고 그를 이끌고 있는 사무총장 주님께서 축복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신영태 열 수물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힘을 내려주시옵고 어, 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찾아가면 모든 투병 가정 가운데 하나님 주님께로 온전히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의로운 해가 떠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뻐 뛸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혹시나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급하게 기도.